반갑습니다. 간만에 각 잡고 편집을 했더니 감 좀 잡느라 많이 늦어졌습니다. 핑계는 여기까지 하고 영상 싸개로 사과드립니다. 우선 계정을 새로 파긴 귀찮아서 저번에 하다가 끝나버린 스파 계정으로 갑니다. 당연히 개삭.
시발.
혹시 모를 계정 금고에 쌓아둔 재화도 함께 지우기 위해 확인.
시발.
닉네임은 이걸 해도 되나 고민을 해봤지만 지인분의 적극 권장으로 끝내 결정. 어차피 이 영상이 올라갈 시점은 시간이 오래 지났기에 대충 타이밍 맞춰서 중간 과정 전부 삭제.
내 앞을 막는 것.
결국 끝끝내 정가 직전에 목걸이 12 성공하고 흑룡 가기 전 마법 내실을 다질 시간. 무과금할 때나 구경 가능한 크락 3딜 낭만 파티. 이게 진짜 개꿀잼이긴 함. 그렇지만 불굴의 사나이 도왕은 고작 일령 따위한테 무릎 꿇는 법 모릅니다. 제가 무릎을 꿇을 땐 오직 연마할 때만.